본 영상은 공개 사료 기반의 일반적 해설과 창작 요소가 결합된 역사소설 형식이며 사실 판단이나 역사적 확정으로 볼 수 없습니다. 특정 인물 가문 지역에 대한 법적 사회적 책임을 발생시키지 않는 참고용 콘텐츠입니다. 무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14세기 후반 결성의 작은 마을. 어린 장갑은 새벽마다 종각 근처에서 놀았다. 마을의 경보를 울리던 종은 왜구 침탈이 반복되던 시대의 가장 중요한 시설이었다. 어린 장갑에게 종각은 두려움과 호기심이 공존하는 장소였다. 종소리가 울릴 때마다 마을 사람들은 농사도구를 던지고 산으로 뛰어올랐다. 연기가 보이면 말발굽 소리가 들리면 사람들은 살기 위해 모든 것을 버렸다. 어느 날 늦은 저녁에 강풍이 불어 종각의 사다리가 쓰러졌다. 마을 사람들이 수리하지 못해 애를 태우고 있었다. 사다리 없이는 종을 칠 수 없었고 종을 칠 수 없다는 것은 마을이 무방비 상태라는 뜻이었다. 어른들이 난감해하던 그때 작은 발소리가 들렸다. 이건 어제 아버지가 고쳐둔 밧줄이에요. 이걸 쓰면 돼요. 어린 장갑이 두 손으로 튼튼한 밧줄을 들고 어른들에게 내밀었다. 어른들은 그 작은 손이 건네는 밧줄에 놀랐다. 아이는 말이 없었지만 묵묵히 종각 밑 기둥을 잡아주었다. 바람이 세차게 불었지만 아이는 끝까지 자리를 지켰다. 작은 행동이지만 마을은 그 덕분에 다음날 새벽 경보를 정상대로 울릴 수 있었다. 그날 저녁 마을 어른들은 모닥불을 둘러앉아 말했다. 저 아이는 언젠가 이 고을의 중심이 될 것이다. 말은 없어도 눈빛이 다르더군. 조용히 관찰하고 필요한 것을 정확히 챙기는 아이야. 장갑의 실무형 성향은 이미 이때부터 드러났다는 전승이 남아있다. 세월이 흘러 청년이 된 장갑은 결성향교에서 유학을 수학하며 학문과 실무를 함께 익혔다. 문과 과정을 공부하면서도 그는 주말이면 서해로 걸어가 해안 지형을 살폈다. 같은 또래의 학도들은 그를 이상하게 여겼다. 장갑은 왜 맨날 바다로 가는 거야? 시험도 가까운데 글 공부는 안 하고. 그러나 장갑에게는 그만의 이유가 있었다. 그는 항상 대나무 쪽에 해안의 모래 흐름, 수로, 바람 방향을 기록했다. 글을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 땅을 읽는 것도 그에게는 학문이었다.
왜구는 바람을 타고 온다. 바람을 알면 그들이 언제 오는지 알 수 있다. 그가 혼자 중얼거리는 말을 듣고 동료 학도들은 고개를 가로저었다. 그러던 어느 봄날 해안가에서 작은 배가 암초에 걸렸다. 배에는 포구 상인 4명이 타고 있었고 물살에 휘둘리던 배는 곧 부서질 상황이었다. 파도가 거세지고 바위에 부딪힐 때마다 배는 삐걱거렸다. 사람 살려. 누가 좀 도와주오. 주변 사람들은 어찌할 줄 몰라 허둥댔다. 배에 다가가자니 물살이 너무 세고 밧줄을 던지자니 거리가 너무 멀었다. 그때 해안을 달려온 장갑이 재빨리 지형을 살폈다. 그는 파도의 방향, 바람의 흐름, 암초의 위치를 한눈에 파악했다. 남서쪽으로 밧줄을 넘겨 고정하십시오. 바람이 곧 바뀝니다. 뭐? 지금 바람이 바뀐다고? 믿고 따라주십시오. 사람들은 반신반의했지만 장갑의 단호한 눈빛에 움직였다. 밧줄을 남서쪽 바위에 고정하고 힘을 모아 당겼다. 그리고 정확히 장갑이 말한 순간 바람의 방향이 바뀌었다. 배는 암초에서 벗어나 밧줄을 따라 천천히 해안으로 끌려왔다. 상인들은 물에 젖은 채로 땅에 내려와 장갑에게 고개를 숙였다. 목숨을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대체 어떻게 바람이 바뀔 걸 아셨습니까? 장갑은 담담하게 대답했다. 매일 관찰했을 뿐입니다. 이 사건은 결성 일대에 빠르게 퍼졌다. 향교 훈장은 다른 학도들 앞에서 말했다. 장갑은 글만 아는 자가 아니다. 관찰하고 판단하며 책임을 행동으로 옮길 줄 아는 학생이다. 너희들도 그를 본받아라. 동료 학도들은 이제 장갑을 바람보다 먼저 움직이는 남자라고 불렀다. 이 시기에 장갑은 이미 문무를 겸비한 실무자형 리더십을 갖추기 시작했다. 장갑이 성인이 되어 결성의 실무관료로 부임했을 때 서해안은 왜구의 출몰로 늘 비상이었다. 그는 부임 첫날부터 마을을 돌며 방어체계의 빈틈을 찾아냈다. 경보체계가 너무 느립니다. 대피 경로가 혼란스럽습니다. 방어조와 지원조의 역할이 겹칩니다. 기존 관료들은 불편해했지만 장갑은 개선안을 즉시 내놓았다. 경보조 연기 신호종각 담당, 지원조 대피 유도물자 확보 담당, 방어조 남문 서문 수비 담당. 각자의 역할을 명확히 하면 혼란이 줄어들고 대응 속도가 빨라집니다. 처음에는 의구심을 가졌던 사람들도 몇 차례 훈련을 거치며 체계의 효과를 실감했다.
이 체계는 당시 지방관들 사이에서도 결성식 대응이라 불릴 만큼 실효성이 있었다. 그러던 어느 여름날 오후 해안 너머로 검은 연기가 솟아올랐다. 왜구의 신호였다. 적선이다. 연기가 보인다. 순간 마을은 공포에 휩싸였다. 아이들이 울고 여인들이 비명을 지르고 노인들은 절망의 눈빛으로 하늘을 올려다봤다. 그러나 장갑은 침착했다. 그는 단숨에 말 위로 올라타며 외쳤다. 모두 정위치로. 경보조는 즉시 종을 울려라. 캉, 캉, 캉. 종소리가 울리자 백성들은 훈련된 대로 움직였다. 지원조는 마을 곳곳으로 퍼져 노약자를 대피시켰다. 어르신, 이쪽으로 오십시오. 아이들 먼저 산으로. 방어조는 읍성 외곽에 배치되어 창과 활을 준비했다. 장갑은 성벽 위에 올라 망루를 통해 바다를 주시했다. 연기 너머로 배 세 척이 보였다. 왜구의 소형 약탈선이었다. 그러나 그들은 결성 해안 가까이 다가오지 못했다. 성벽 위에 정렬한 방어조, 질서정연하게 대피하는 백성들, 그리고 연기 신호로 인근 고을에 이미 전달된 지원 요청. 왜구들은 준비된 방어선을 보고 판단했다. 이곳은 쉽게 무너지지 않는다. 배들은 방향을 틀어 다른 해안으로 향했다. 위협은 곧 사라졌고 결성은 큰 피해 없이 하루를 넘겼다. 해가 지고 백성들은 장갑에게 고개 숙였다. 대감이 아니었다면 오늘 결성은 불타올랐을 것입니다. 대감 덕분에 살았습니다. 그러나 장갑은 손을 저으며 담담하게 말했다. 지킨 건 나 혼자가 아닙니다. 준비와 질서가 지킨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훈련을 따라주셨고 자리를 지켜주셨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백성들은 그의 겸손함에 다시 한번 고개를 숙였다. 후대 문중은 이 사건을 초원의 업적이라 불렀고 장갑은 결성장씨의 근간을 세운 인물로 전승되었다. 장갑은 만년에 이르러 관직에서 물러났다. 그는 결성의 작은 정자에 앉아 후손들에게 말했다. 내가 평생 배운 것은 세 가지다. 첫째, 세심하게 관찰하라. 작은 것을 놓치면 큰 것을 잃는다.
둘째, 관찰한 것을 실천으로 옮겨라. 아는 것만으로는 아무것도 지킬 수 없다. 셋째, 책임을 혼자 지려 하지 마라. 질서와 협력이 공동체를 지킨다. 후손들은 그의 말을 대나무 쪽에 새겼다. 장갑의 유년기에는 세심함이, 청년기에는 관찰과 실천이, 성인기에는 책임과 리더십이 담겨 있었다. 그가 남긴 것은 화려한 공적이 아니라 위기 앞에서도 뿌리를 지키는 태도였다. 결성장씨는 그 후 조선 전기에 접어들며 지역 사족으로 자리 잡았다. 일부는 문과무과의 급제의 관직에 나아갔고 일부는 향촌에 머물며 교육과 행정을 담당했다. 결성 홍성 예산서산 일대에서 토착 기반을 다지며 학문 활동과 향약 운영에 참여했다. 화려한 명문가보다는 지역을 실질적으로 운영하는 안정적 기반을 쌓아왔다. 현대에 이르기까지 결성장씨 후손들은 공공행정, 교육, 기술개발, 지역 경제 등 실무 중심 분야에서 활동하며 눈에 띄지 않지만 사회를 지탱하는 역할을 이어가고 있다. 화려하지 않아도 꾸준하게, 중심에 서지 않아도 책임을 다하는 것. 그것이 결성장씨가 이어온 정체성이다. 우리의 본관과 성씨는 단순한 출신 정보가 아니다. 세대마다 이어져 온 책임, 질서, 헌신의 기록이다. 뿌리를 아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결성장씨뿐 아니라 모든 가문이 그 역사를 자부심으로 이어가길 바랍니다. 우리의 뿌리는 기록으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의 선택과 삶 속에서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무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공유 다시 한번 정중하게 부탁드립니다.